자, 이제부터는 라자로 돕기회 오늘이 있게 한 은인들께 감사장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 수상자들께는 특별한 선물, 솔메 베네딕토 수녀원에서 유기농으로 키운 허브차를 드립니다. 스위스에서 오신 수녀님들이 유럽의 전통 방식으로 재배한 이 허브차는 그렇게 소출이 많지 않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아주 희소 가치가 아주 매우 높은데요. 어, 열렬하고 진실한 또 사랑의 꽃말을 지닌 장미꽃도 한 송이 드립니다. 수상자께서는 나의 진실한 사랑, 사랑이라는, 사랑이라는 뜻이 담긴 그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교구장님과 원장 신부님, 돕기회 회장님 이렇게 함께 깊은 뜻이 담긴 선물과 꽃 그리고 감사장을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그러면 십 년 동안 한결같이 라자로 마을을 위해서 이렇게 도움의 손길을 펴주신 은인들을 먼저 모시겠습니다. 권연주 노신성님, 권연주 노신성님, 문승호 대건 안드레아님, 문승호 대건 안드레아님, 박건삼 프란치스코님, 박건삼 프란치스코님, 한규영 라이문도님, 한규영 마, 라이문도님, 김정임 마리아님, 김정임 마리아님, 유재준 이냐시오님, 유재준 이냐시오님, 이 여섯 분을 먼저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감사장 권연주 노신성님, 귀하는 사랑과 나눔의 정신으로 십 년 동안 변함없이 성라자로 마을의 한센인 가족들을 위하여 봉사해 주심에 깊이 감사드리며 제사십오 회 라자로의 달 맞이하여 이 감사장을 드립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 칠일 천주교 수원교구장 이용훈 주교, 성라자로 마을 원장 조견 신부, 라자로 돕기회 회장 전재희. 네, 이어서 감사장 문승호 대건 안드레아님, 이하 내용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장 박건삼 프란치스코님, 이하 내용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장 홍기영 라이문도님, 이하 내용 같습니다. 감사장 김성희 마리아님, 이하 내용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십 년 동안 이렇게 라자로 마을을 위해서 이렇게 헌신해 주셨습니다. 십 년 봉사상 받으신 분들에게 여러분 뜨거운 박수 다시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